말씀의 빛. 매주 이 시간에는 강남등대교회 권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은혜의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극동방송 방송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 겨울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되었습니다. 기상학에서는 하루 평균 기온이 5도 이하일 때 겨울이라고 말해요. 이 기준으로 보면 이번 주부터 이미 겨울이 시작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겨울이 오면 사람들은 겨울 준비를 합니다. 오리털 파카를 꺼내고 장갑을 찾으며 목도리를 합니다. 핫팩을 사기도 하고 두꺼운 양말을 신기도 하지요. 이렇게 겨울에 대비합니다. 문제는 마음이 겨울이신 분들입니다. 어떻게 겨울을 준비할 수 있을까요? 또한 어떻게 겨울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다윗이 그렇습니다. 시편 13편은 단 6절로 이루어진 짧은 시편이에요. 그렇지만 그 안에는 많은 고뇌와 고민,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간구와 기도가 들어있습니다. 다윗은 외쳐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이 말을 다윗은 4번이나 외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절규입니다. 고통 속에서 인간이 내뱉을 수 있는 의성어와 같아요. 그는 지금 겨울입니다. 그래서 지금 따뜻한 햇볕을 찾고 있습니다. 출구를 찾고 있어요. 해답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두려움은 무엇입니까? 어떤 것이 가장 두려운 상황입니까? 통장 잔고가 별로 없을 때 두려움을 느끼십니까? 아니면 이 겨울 입을 만한 옷이 없을 때, 아니면 먹을 만한 것이 없을 때 두려움을 느끼십니까? 그렇다면 다윗에게 두려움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 다윗이 가장 두려워했던 상황을 찾아보시죠. 시편 13편 1절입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겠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아멘. 지금 다윗은 주님의 얼굴을 보길 원합니다. 왜냐하면 오랫동안 주님을 뵙지 못했기 때문이지요. 주님의 얼굴을 보지 못하자 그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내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는가? 죄가 있는가? 그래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께 얼굴을 숨기지 마시라고 다시 한번 주님께 주의 얼굴을 보여달라고 간구합니다. 2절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어느 때까지 하시렵니까? 다윗은 지금 복잡하고 힘든 상태예요. 뿐만 아니라 다윗의 원수들이 다윗을 치며 자랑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이 되었을 때 결론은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절망만이, 우울함만이 찾아오게 되어 있지요.
그런데 시편 13편 5절부터는 놀라운 반전이 시작됩니다. 그것은 바로 기쁨과 찬송이에요. 시편 13편 5절 말씀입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아멘. 5절에서 다윗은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절에서도 찬송하고 있어요. 기쁨과 찬송. 이것은 감정에 기반한 행동들입니다. 분명 기쁜 일이 있지 않고서는, 또한 찬양이 흘러나올 만한 경험이 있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것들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것은 분명 다윗이 처한 상황이 바뀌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윗이 발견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주의 사랑과 주의 구원이었습니다. 다윗은 주의 사랑을 의지하고 주의 구원을 기뻐한다고 했습니다. 그의 마음이 기쁨으로 넘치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주의 사랑과 구원이었기 때문이죠. 사랑은 히브리어로 헤세드, 은혜를 부릅니다. 또한 구원은 히브리어로 예슈아, 우리 구약 성경에서는 여호수아와 호세아로 번역되었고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로 번역되었죠. 바로 주님의 구원을 경험했다라는 겁니다. 이 주의 사랑과 주의 구원은 특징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금과 은과 보석같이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앞서 2절에서 다윗은 그의 영혼은 번민하고 마음은 근심 속에 있었지만 5절부터는 기쁨으로 변하게 되었어요. 그 이유는 딱 하나. 바로 변하지 않는 영원한 주의 사랑과 주의 구원을 만났기 때문이죠. 이제 주님을 보게 된 것입니다. 주님을 찾게 된 것이고 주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의 영혼은 참 쉴 곳을 찾았고 마음은 근심에서 떠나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 것이죠. 구약성경 창세기에 나오는 노아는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고 의인이었으며 당대의 완전한 사람이라고 불렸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지요. 그를 이렇게 부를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창세기 6장부터 8장까지 하나님은 노아에게 총 3번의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첫 번째는 방주를 만들라. 그렇죠? 하나님은 돛과 닻과 노와 방향키가 있는 배가 아니라 이 모든 것이 없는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방주에 들어가라고 하셨어요. 앞서 말한 것처럼 배를 움직이는 데 필요한 네 가지 요소가 없는 방주 안에 들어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노아와 그의 가족이 방주 안에 들어가자 하나님이 직접 문을 닫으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은 방주에서 나가라고 하셨습니다. 노아는 땅이 마르고 나무에 싹이 난 것도 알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며 방주에 머물렀어요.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나가라고 하셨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축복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 노아의 세 번의 그 명령에 대한 답은 하나였어요. 바로 순종이었죠.
사랑하는 극동방송 방송가족 여러분, 2024년의 마지막 달인 12월 본격적인 겨울입니다. 계절만 겨울이 아니라 우리나라도 겨울이 되었어요. 이 12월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만을 기억하며 다윗과 같이 또한 노아와 같이 이 겨울을 이겨내는 여러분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서울 강남구 대치동에 위치한 강남 등대교를 섬기는 권진 목사였습니다.
지금까지 강남등대교회 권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셨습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고 신앙성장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02-566-9303번, 서울전화 02-566-9303번 강남등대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빛 오늘 순서를 마칩니다.